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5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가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마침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섰습니다. 40년 동안의 광야 시대를 끝마치고 새로운 가나안 시대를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가장 먼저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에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 돌무더기를 만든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경외라는 말은 존경하다와 두려워하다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세워지지 않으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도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요단강을 건넌 후에 여호수아를 통해 가장 먼저 요단강에서 가져온 12개의 돌로 돌무더기를 쌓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체험, 기억, 가르침과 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을 때 요단강물을 끊어내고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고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요단강 바닥에 있던 돌을 가져다가 길갈에 돌무더기를 쌓게 하심으로 요단강물이 멈춰선 기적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먹고 사느라 바빠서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금방 잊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를 잊지 않고 기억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 세대가 그 기적을 체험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본문 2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부모가 자녀들을 길갈에 쌓아올린 돌무더기 앞으로 데려가고 그 자녀들이 이 돌무더기를 왜 쌓아두었는지를 물으면 하나님께서 요단물을 끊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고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라고 가르쳐 줌으로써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인도하고 계시고 그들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그들의 주인이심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들이 자신들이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며 자녀들을 가르칠 때에 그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들은 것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가나안 족속에게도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들은 가나안 사람들은 두렵습니다. 본문 5장 1절 말씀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흐르던 강물을 끊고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소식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전해지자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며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녹아내릴 정도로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며 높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감히 대적할 수 없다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에 이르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내 앞을 가로막고 있던 요단강과 같은 장애물이 제거되고 죽음과 고난을 이겨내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기적을 체험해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험한 기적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 기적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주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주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하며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창조 세계를 잘 보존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마련되게 하여 주셔서 기후변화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최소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책 단위를 통해 하나님의 뜻 안에서 2026년 교회 사역과 예산 계획이 잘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러시아의 툴라 양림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주일학교와 구역 모임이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양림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거두며 자족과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